안녕하세요, 베이비하품입니다. 심즈 열세 번째 확장팩 그로잉 투게더에 관한 소식인데요. 그로잉 투게더 발매가 예정되어 있던 날짜보다 늦춰졌다고 합니다. 이 소식은 그로잉 투게더를 예약 구매한 분들이 며칠 전에 이에이로부터 한 통의 메일을 받으면서 알려졌는데요. 이 편지는 영국에서부터 시작되어가 아니라 출시일 변경, 구매한 게임의 출시일이 변경되었습니다. 이제 아래의 제품을 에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일일. 뭔가 번역체인 것 같죠? 이 번역 로봇에 따르면 그로잉 투게더 확장팩 발매가 늦춰졌다는 건데요. 원래 발매는 태평양 시간으로 삼월 십육일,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십칠일 오전 두 시로 예정되어 있었어요. 메일이 번역체인 것도 그렇고 제 생각에는 이십일일이 아닌 이십이일에 발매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제가 이 소식을 듣고 바로 인터넷에 검색을 해봤는데 인터넷이 아주 조용하더라고요. 확장팩 발매가 늦춰졌다는 것은 이것은 엄청난 소식인데 그 어떤 외국 심즈 커뮤니티에서도 어떤 유튜버들도 언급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알고 봤더니 외국은 그대로 정상 발매이고 한국에서만 발매가 늦춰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발매가 늦춰진 이유에 대해서 설명이 되어 있지 않아서 아 뭐야 일 왜 이렇게 해? 이러면서 의문을 좀 제기하는 분들도 많이 보여요. 실망하신 분들도 많은 것 같고요. 영상을 다 만들었는데 이제 이에이 코리아에서 커뮤니티에 공지를 하나 올렸더라고요. 자, 한국의 심즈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 심즈 그로잉 투게더의 출시 일정에 대해 공유드릴 사항이 있습니다. 심의 등급을 심사하는 한국게임물 등급위원회로부터 해당 확장팩의 적합한 심의 등급을 받는 것에 예기치 않은 이슈가 발생하여 이번 확장팩의 출시일이 삼월 이십이일 오전 두 시로 조정되었습니다. 어, 아, 그리고 업데이트는 십오일이 맞대요. 그래서 제가 이제 조금 예상했던 것처럼 이십이일 오전 두 시가 맞대요. 전 약간 좀 자리를 깔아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도 들고 <laughs> 그렇습니다. 그래서 심의 때문에 출시가 미뤄지는 게 맞네요. 그런데 사실 출시일이 늦춰진 것은 이것이 처음이 아닙니다. 제일 첫 번째는 이천십팔 년 겨울에 발매된 확장팩 스타 탄생이었어요. 당시 이에이 게임 페이스북에 스타 탄생 확장팩이 연령 심의 평가가 지연되어서 발매 예정 날짜에 출시하지 못한다는 공지를 올렸었는데요. 정확한 발매 날짜도 없는 데다가 예약 구매한 분들은 다운로드가 돼. 근데 또 새로 구매하려고 하면 그건 안 돼. 그래서 뭔가 되게 굉장히 혼돈의 카오스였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스타워즈 팩이었는데요. 공교롭게도 이 두 팩의 이름이 스타로 시작하네요. 하지만 이 스타 징크스는 그로잉 투게더로 인해서 깨졌습니다. 안 됐기도 한데 스타워즈 팩은 그 누구도 기다리던 사람이 없었는지 출시일이 연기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스타 탄생에 비해 반응이 굉장히 사소했어요.
저도 스타워즈 팩 발매 연기되었던 거를 까먹고 있다가 친구가 야 그때 그랬잖아 이렇게 말을 해줘가지고 생각이 났답니다. 이때는 기술적인 이유로 십 일 정도 발매가 미루어졌다는 기사가 아직도 남아있네요. 제가 또 근데 우연치 않게 이렇게 외국에 있어서 저는 발매일에 맞춰서 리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이 구매를 고민할 시간이 조금 더 늘어난 만큼 열심히 한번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안녕.